마라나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유비무환이라는 사자성어를 알고 있나요? 유비무환이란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걱정할 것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여호사밧 왕은 유비무환, 아직 닥쳐오지 않은 일을 위하여 잘 준비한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잘 준비된 여호사밧 왕이 전쟁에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위대한 예언자들 1권 17장 찬양으로 적을 물리침입니다. 햇살이 예루살렘 성전에 내리비쳤습니다. 흰 대리석으로 만든 예루살렘 성전은 햇살을 받아 눈이 부시도록 빛이 났습니다. 성전 앞마당에 흰 에봇을 입은 제사장들이 줄을 맞추어 서 있습니다. 한 무리의 제사장의 손에는 나팔이 들려 있었고 또 다른 무리의 제사장의 손에는 수금이 들려 있습니다. 그들은 아름다운 소리로 연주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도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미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찬미소리는 우렁차면서도 화음이 조화롭게 어울렸습니다. 제사장들의 찬미소리가 정말 아름답구려. 예, 전하. 오랫동안 연습해왔습니다. 여호사밧과 대제사장은 흐뭇한 표정으로 찬양을 하는 제사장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오후 내내 찬양을 연습하던 제사장들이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덧 저녁 제사를 준비해야 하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은 신하들과 함께 궁전으로 돌아갔습니다. 남방 유다는 여호사밧의 선한 통치로 오랫동안 평화로운 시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말을 탄 병사가 급하게 궁전으로 돌아왔습니다.
전하, 큰일입니다. 모압과 암몬과 세일 사람들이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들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 바다의 모래와 같습니다.
뭐라고? 그들이 우리나라를 침공하였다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2, 3일이면 예루살렘 근방까지 쳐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왕과 신하들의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정말 큰일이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잠잠하더니.
여러 신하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때 군대 장관이 앞으로 나서서 말했습니다.
그래도 전하의 명령으로 군대를 꾸준히 훈련시키고 정비하였습니다. 그들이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잘하면 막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군대 장관의 이야기를 들은 신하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의 얼굴에는 여전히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사실 여호사밧은 이런 때를 대비하여 오랫동안 군대를 훈련시키고 요새를 튼튼히 하면서 전쟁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나 세 나라가 연합하여 쳐들어왔기 때문에 남방 유다만의 힘으로는 감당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신하들 모두가 퇴근하고 궁전은 조용해졌습니다. 달빛이 창문 사이로 비쳐들어왔습니다. 여호사밧은 침실로 가지 않고 달빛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했습니다. 성전에는 저녁 제사를 마친 제사장들이 내일 아침 제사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사밧은 성전의 조용한 방으로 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시여, 이 나라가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히 이 나라를 지켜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오랫동안 기도를 하자 왕의 마음에 가득했던 근심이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여호사밧은 모든 백성에게 금식하며 기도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성전뜰에 나가 백성이 모인 가운데 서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탄원하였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과거에도 그랬던 것처럼 이방 나라로부터 이 나라를 건져내 주시옵소서.
왕의 기도하는 소리에 맞춰 제사장들과 백성은 아멘으로 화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야하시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함께 하실 것이라는 용기의 말씀을 왕과 백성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야하시엘의 기별을 들은 여호사밧과 온 군대는 기쁨의 함성을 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 소리가 얼마나 큰지 땅이 흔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윽고 모압과 암몬과 세일의 군대가 남방 유다의 국경에 다다랐습니다. 남방 유다의 군대도 드고아 광야로 전쟁을 위해 진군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은 평소 전쟁을 하러 나가는 군대의 모습과 달랐습니다. 흡사 군악대가 행진하는 것 같았습니다. 수금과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맨 앞에 서서 크게 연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한 무리의 제사장이 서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치 말고 고요치 마소서. 제사장들의 찬양 소리에 맞춰 온 군대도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백성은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한 아이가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저 병사들이 왜 노래를 불러요?
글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은데.
군대가 진군하는 모습을 보며 백성은 영문을 몰라 수군거렸습니다. 이 모습을 멀리서 모압과 암몬과 세일의 군대도 보았습니다.
저들이 뭐라고 노래를 하는가? 글쎄요, 저들이 우리를 우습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찌 노래를 부르며 전쟁을 하러 오겠습니까?
세 나라의 연합군은 심기가 불편했습니다.
저들에게 당장 우리의 무서움을 보여줘야겠구나. 모든 군대는 진군하라!
모압과 암몬과 세일의 군대가 파도가 밀려오듯이 드고아 광야 저편에서 이편으로 진군해 왔습니다. 그 순간 골짜기에 매복해 있던 남방 유다의 군대가 쏟아져 나와 진군하는 세 나라의 연합군대를 쳤습니다. 드고아 광야에 군사들의 비명과 칼이 부딪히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남방 유다의 제사장들과 군대는 찬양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상한 전쟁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전쟁의 양상이 남방 유다의 승리 쪽으로 기울어 갔습니다. 이상하게 쳐들어온 적들은 자기들끼리 싸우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리셔서 아군인지 적군인지 분간하지 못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어느덧 저녁이 되었습니다.
까마귀들이 시체를 보고 날아들었습니다. 드고아 광야는 온통 죽은 적들의 시신으로 가득했습니다. 남방 유다의 군대는 광야로 행진했던 것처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도 찬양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크게 연주를 하면 연주 소리에 맞춰 제사장들과 군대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수천 명의 찬양 소리는 골짜기를 타고 메아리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군대의 찬양 소리를 듣고 백성도 거리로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잘 들었나요? 전쟁에 나가는 군대가 찬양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 모습은 세계의 전쟁사의 길이 남을 진귀한 풍경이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남방 유다의 군대를 보며 비웃었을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남방 유다의 백성조차 이런 명령을 내린 여호사밧을 이상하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군대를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여 전쟁을 한 것입니다. 예언의 신을 보면 여호사밧은 전쟁을 위해 군대를 훈련시키고 성을 굳건하게 건축하고 보수하였으며 전쟁에 필요한 물자도 많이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준비한 것을 믿고 의지하기보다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미래를 위해 또는 중요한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 많은 노력과 준비를 합니다. 수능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취업 준비생들은 그에 맞는 시험을 준비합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사업에 필요한 기술과 자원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성패는 결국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열심히 준비하는 것도 좋지만 그에 앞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며 도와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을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사람의 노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만날 때 우리는 필요한 것을 얻게 되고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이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있다면 준비와 함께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믿음의 훈련도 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선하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처럼 모든 것을 철저히 준비하고 노력하되 그에 앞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굳게 믿는 멋진 마라나타 친구들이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합니다.